새 아파트 공급이 끊기다시피 했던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두산건설이 두산위브더센트럴 부평 아파트 잔여세대를 계약금 5%로 선착순 분양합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인천 부평구 삼산동은 입주 20년차 이상의 노후 아파트 비율이 85%에 달하는데요. 지난 20년간 연평균 130여 세대가 공급된 것이 전부라 신축 아파트에 대한 기대가 높은 곳입니다. 이마저도 10년 이상 장기간 공급 공백으로 삼산동 지역의 아파트 노후도는 심화된 상태인데요. 두산위브더센트럴 부평은 대형 건설사의 브랜드 아파트로 차별화된 주거생활을 원하는 수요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 191번지 1원에 지하 4층부터 25층까지 6개 동 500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2027년 12월입니다. 500세대 중 일반 분양 물량 141세대의 선착순 줍줍이 시작되었는데요. 전용 면적 50, 52, 63 타입이 마련되어 청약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합니다. 50타입과 52타입은 two bay, two room 구조로 1인 가구가 선호하는 평형이며 63타입은 3 베이 판상형 구조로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선호도가 높습니다. 일반 분양으로 나온 141세대 선착순 줍줍 물량은 가족 구성원의 수가 줄어든 요즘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선호되는 소형 평형이며 인근 아파트가 이미 노후화되었기 때문에 경쟁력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차 공간은 지하 4층까지 600대가 마련되어 세대당 1.2대가 확보되었으며 상가 운영자의 이용성을 고려해 14대의 상가 주차 공간도 추가로 확보되었습니다. 두산위브더센트럴 부평 아파트에는 두산건설의 기술력 전반에 걸친 변화와 혁신이 담겨져 있는데요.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평면 설계와 짜임새 있는 공간을 선보였습니다. 유리난간 창호와 IoT 시스템 등 두산건설만의 특화 설계를 선보일 예정이며 AI wall pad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세대 내 외부를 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연습장, GX룸, 샤워실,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다함께 돌봄센터, 경로당 등이 마련됩니다. 아파트가 들어서는 곳은 삼산동에 조성된 풍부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부천과도 인접한 단지로 최적의 주거 여건을 제공하는데요. 아파트 인근에 부평구청과 경찰서, 소방서 등이 있고 굴포천, 대산천을 따라 수변공원이 조성되었으며 부천시민문화동산과 서운 체육공원 등의 청정 환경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 생활 인프라로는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등의 대형 마트와 삼산시장, 삼산농산물 도매시장 등이 있으며 뉴코아 아울렛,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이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자녀가 학령기에 접어들었다면 명문 학군 여부도 면밀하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도보권에 있는 삼산초등학교를 배정받게 되고 단지 앞 건널목을 건너면 영선초, 삼산중, 부일중이 위치해 있어 자녀들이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단지 반경 1km 거리에는 영선고, 삼산고, 진산가학고의 명문 학군도 들어서 있습니다. 학업 성취도가 높은 학군에 상동, 삼산동 일대 학원가까지 조성되어 있어 아이를 키우기에 좋은 여건입니다. 아파트는 서울 지하철 7호선 굴포천역과 인천 지하철 1호선 갈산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차량을 이용할 경우에는 수도권 제1 순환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와 국도 6호선, 봉오대로 등을 이용해 서울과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인근에 있는 루원시티와 청라국제도시, 검단신도시 등으로 접근하기에도 수월한데요. 부평과 오정, 서운산단, 부천 테크노파크 등에 근무하고 있다면 10분 안으로 빠르게 도착 가능해서 출퇴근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마곡과 여의도, 영등포 등 서울까지도 30분 내외면 충분하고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을 통해 해외를 나가기에도 편리합니다.
다양한 교통망을 기반으로 직주근접 여건을 확보한 입지에 들어서기에 아파트가 준공 후에는 더 많은 주변 산단 근무자 수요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의 아파트 공급은 정말 오랜만인데요. 신규 브랜드 아파트 공급이 부족했던 이 지역에 경쟁력 높은 신축 아파트로 잔여 세대가 빠르게 마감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모델하우스 방문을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방문 예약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